하나님의 창조 설계도와 남북통일의 비밀 열쇠 제2막. 한반도는 남북으로 분단된 지도 어언 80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통일을 계획하셨지만 교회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한국교회는 성경과 하나님보다 높아진 부패한 교권, 형식적인 신앙, 생명력을 잃은 신학에 갇혀 있습니다. 이 상태로 통일이 된다면 남한의 부패한 복음이 북한으로 흘러들어가 오히려 북한을 김일성 우상화, 공산주의 사상, 물질 세속화, 타락한 기독교가 혼합되어 더 타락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통일을 이루실 이유가 없겠죠. 이때에 무엇을 개혁하여야 하는지 맥을 잘 짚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제1막에서 말씀드렸듯이 귀신의 천사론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성령을 거부하며 모든 하나님의 기적을 이단으로 정죄함으로 기독교의 생명력을 빼앗은 사탄의 이론입니다. 이로 인하여 대한민국은 출생률 세계 최하, 자살률 1위, 청년 절망, 음란, 마약, 동성애, 귀신과 점술 등 우상숭배 소상공인의 몰락, 경제 악화, 이단 및 공산주의 발흥으로 어둠이 나라를 뒤덮고 있습니다. 사탄의 이론인 귀신의 천사론을 퇴치함으로 영적 개혁이 일어날 때 복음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와 성령의 역사를 회복하고 교회가 생명력을 되찾을 때 남한과 북한이 통일될 것입니다. 그 신선한 복음이 북한에 흘러가면 김일성 우상숭배가 사라지고 마귀와 귀신의 세력이 축출될 것입니다. 그때 북한은 죽음의 땅에서 새 생명의 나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통일의 전제 조건입니다. 하나님은 한반도의 남북 통일을 이루시고 경제의 대국으로, 복음의 전초기지로, 성령의 불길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는 중심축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남북 통일은 단순한 정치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 창조 원리, 창조 설계도가 작동되는 역사의 현장이며 말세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기초가 되는 예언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통일을 계획하셨습니다. 남한의 교회가 회개하고 다시 복음의 능력으로 일어설 때 하나님은 남북을 하나로 세우시고 그 땅을 하늘의 나라를 세우는 기초로 세계 복음화의 마지막 무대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반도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요, 하나님의 비전이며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하여 주시고 제3막을 기대해 주세요. 남북통일과 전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함께 달려가요.